맘아트 모루 루돌프 인형 만들기. 포근한 털모루 한 줄로 루돌프 모양 인형을 만들어요. 모루 길이 반이 되는 부분에 두 손가락을 넣고 두 번을 꼬아서 원을 만들어주세요. 오른쪽 모루의 끝을 구멍으로 통과하고 왼쪽 모루의 끝을 구멍으로 통과해요. 대칭이 되도록 매만져요. 왼쪽 모루를 위로 올리고 뒤로 넘기며 두 번 감아서 뒤에서 앞으로 구멍을 통과해서 빼내어 주세요. 오른쪽 모루를 뒤로 올리고 앞으로 넘기며 두 번 감고 구멍을 통과해서 뒤로 빼내요. 얼굴을 만들 때는 느슨하지 않도록 모루를 힘주어 당겨주세요. 얼굴을 작게 만들어야 팔과 다리를 만들 모루가 부족하지 않아요. 남은 모루를 두 번 꼬아요. 모루를 구부려 오른쪽 팔다리를 만들고 같은 방법으로 왼쪽 팔다리를 만들어요. 남은 모루를 뒤로 접어요. 팔과 다리를 꼬아서 고정하고 아래쪽부터 스웨터를 입혀주세요. 눈과 코를 붙여요. 이쑤시개를 이용하면 깔끔해요. 뿔을 모루 사이에 넣어요. 귀 사이에 볼체인을 걸어주세요. 사랑스러운 루돌프가 완성되었습니다.